경기 콘텐츠 협의회 2025년 1차 정기회 총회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.
네, 이어서 이규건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규건입니다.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 요새 들어서 가장 좀 걱정은 나라가 지금 되게 좀 불안한 상황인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정신을 좀 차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우리가 작년에 경기 콘텐츠 관광협의회를 확대 개편해서 그동안 많은 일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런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하고요. 물론 나름대로 좀 부족한 점이 있는데 그것은 원래 심기일전에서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협의회를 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고문님이신 이형규 고문님께서 참석해 주셨는데 지난번에 그 송년회 때 참석하시고요. 이번에 정기총회 때 오셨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많은 후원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가 올해 새해 들어서 2025년을 맞으면서 작년에는 1기라고 생각하시고 원래 이제 2기인데 원래 1기는 창업입니다. 창업보다는 수성이 더 어렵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1기 때는 우리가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2기 때는 하나하나씩 그것을 이뤄가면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